삭제하는 거 있지. 그게 눌러져 있던 거야. 그래가지고 눌러져만 있지 알람이 안 울린 거야. 여섯 시 반에 딱 전화 오고.
어디냐 너? 화장실 오래 있어.
근데 나는 일, 이월 달에 추석 아니
마당에 와인 한 잔.
그래갖고 그러니까 딱 깎아버려. 이번에는 어디가?
상주하고 쟤하고 둘이 짜가지고
어, 좋은 거 아니야?
오늘 나오다가 내일 아주 아주
제부도 가, 제부도.
우리는 따로따로 제일 일찍 가서 줄 서 있어.
지금부터 삼 번 중 승객 및 탑승하지 않으신 모든 승객께서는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ただいまよりゾーンさんのお客様及び搭乗されていないすべてのお客様はご搭乗ください。
온천, 온천 하시면서 사망사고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작년에 두 달을
왜? 어우, 빵 맛있겠다.
어우, 춥네.
믹스를 삼만 원에 판다.
야, 이거 육만 원. 육천 원이에요? 육 엔이에요.
엔이지.
이게
엄마 어딨어? 이거 맛있어.
이게
엄마 어딨어?
사실 분은 여기서 사세요. 양계는.
이게 자기 맛이 아니네.
좀 달다 이거는.
제가 사온 맛이 아니야. 이건 너무 달다.
한국이 이 말 맞췄나?
자기야.
人気商品、本当に美味しい。本当に美味しい、本当に美味しい。
일단 공용비로 자기가 써.
자,
本当に美味しいね。
이렇게. 그래야지 뭐.
이거 말고.
없어.
이거 먼저 써?
응?
이게, 이게 얼마인데? 삼천 원? 삼만 원? 이거, 이거 써.
자기야, 하나만 사. 너무 달아.
하나가 얼마인데? 육백 엔. 육백 엔 하나.
맛 없어. 어머니 와사비 같아. 나는 와사비.
어떤 와사비가
다시 한번 먹어봐.
이게 뭔 과자인데?
빨리 빨리 오지도 않아.
맨날 잘라잖아. 짜! 어우, 짜! 야, 나는 이 전부대가 연통인 줄 알았어, 연통.
가이드한테 찍혔다 이제 우리는.
엄마가 못 걸어.
뭘 있어야 돼, 엄마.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제목이 고래 입봉. 이거 하나. 이거 하나만 있으면 끝난다 라고 해서 고래 입봉이에요. 그래서
엄마 미소된장 하나 그런 소리 하지 마. 다른 사람들하고 다니면서 교육받아, 다른 사람.
뭐 간장?
여기 또 똑같다니까요. 베트남 커피하고.
설마 베트남하고 여기 틀리겠지.
그거하고 그거하고 그걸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
가, 가스, 가스, 가스.
아니 저기야. 치킨 간장찌개.
이게 그냥 우리의 맛, 그냥 간장이 아니라 다 맛이 들어있는 거야.
아, 여기 써있네. 이렇게 음식이 쓰라고.
아 이거는 갈비제는 이거는 양념 맛나 갈비 양념.
배소연, 잠깐 나와봐.
오, 영화배우 같아.
선발이네.
약간 이렇게 아니 베트남 생각하면 돼. 베트남 커피. 딱 그 생각하고 그걸 그걸 생각하고 사야지.
여기서 맛본 간장하고 사가면은 그 맛이 안 나와.
그러니까 베트남이 준 교훈이 많다니까요.
근데 간장은 맛있네.
아, 저기 저분들
아니 커피 거기서 맛있었다니까요. 너무너무.
쌈장? 미소. 된장.
근데 몰라 또 참 우리 양갱이도 양갱이도 호텔 가서 먹으면 또 다른 거 아니고 모르겠어.
얼마래요?
아, 이따가 감기약, 사- 비염약을 안 파나?
효진아, 저기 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만 원인데 그 면역 주사가 있대. 근데 여기는 한국 사람 맞으면 비염에 좋아.
아, 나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면역 주사가
하나, 둘, 동영상 찍나 본데.
난 동영상이야.
아니 사진을 찍어야지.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찍어봐봐.
저걸 캡 저기 하면 되잖아.
수리 아빠 좋아, 수리 아빠. 테리 아빠는 주지 말고 수리 아빠는 줘라.
쫙 앞에 가서 걸어가자.
매형 더 드려.
너희들은 혼자 없어 그냥. 나 숨어봐. 언니, 나 숨어버려봐.
술집이 어딘지 알려주려고 한 거지.
자, 안 먹은 사람. 정서방? 팔천 원이야?
그렇네. 팔만 팔천 원. 아, 이게 팔만 팔천 원.
이게 나무?
무조건 공짜나 붙으면 우리나라 돈이야.
팔만 팔천 원이라고.
큰 마음으로
아니 나무니까 비쌀 수밖에 없지. 다 수작업으로.
언니 채윤이.
아 여기 있다 언니.
걸을 수는 있어. 오채윤. 이런 건 예쁘다 색깔이.
안 오면 뭔수 그냥 들어가 있으면 되지.
너무 안
사십 분까지 잘 시간이야.
계속 찍는데 나 몰라.
야, 여기 카메라 달아놔야 돼.
좀 다르게 찍게.
집이냐 이제 공장.
이거 말고.
불 나지 말라고 붙여놨구만.
선생님하고 이야기는 결론적으로는 뭐 빼, 사면 돼, 사면.
안 사면 되지.
저기 인천 왔다 인천.
여기가 준성이가
그거하고 그거 푸딩하고 정말.
지금 벌써 카톡으로 보내놨다니까 이거 이거 사오라고.
준성이가?
수인이 수인이.
어디?
응?
수인이?
미경이 카톡. 어? 왜또 참새가 있네?
아니야.
돈을 냈으니까.
채윤이가 할머니 닮았 닮았 오채윤.
아, 채윤이, 채윤이가 할머니 닮았구나.
하나, 둘, 셋. 아, 동영상이네.
아니 그러니까 백 분 정도 오면은 나중에는 패키지로 말고 딱 얹혀놔. 딱 먹고
아, 뒤에 가로.
그냥 안 나고.
여기 다 꽃이지.
관광 필요 없고 좋아한다고 반찬을 좋아한다고 준다고 그 양념에다가 고수만 넣어가지고 먹으면 괜찮은 거야. 솔직히 이런 데서 설지나 이런 데서 꼬치에다가 맥주 한잔 하는 게 낫지 않나? 여기 여기 이게 맛있는 거야. 애들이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게 애들이 좋아하는 거.
여기도 빵이 많구나, 빵 종류가.
배현정.
랑텐. 랑텐.
열 개.
아, 이거 있잖아, 밑에.
이거 있네, 밑에 이거.
열 개 뭐야?
아, 반반씩 사고.
사고. 저거, 저거. 아사히 생선.
에이, 안 했네. 한국에도 있잖아.
어.
잘
보고 사, 뭐 할 거 사가지고. 술이 안 취한다고 그러지 말고.
아니야, 이게 땡이 사 도야. 칠 건가?
물 굉장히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지?
그 정종, 정종.
정종이에요?
아, 정종이요? 정종이래?
아닌데?
말 듣다가 자다, 말 듣다가 자다.
엉뚱한 것만 사오는데?
뭐 샀어? 뭐 이상한 거 샀어?
푸딩.
아까 뭔 푸딩? 푸딩?
뭔 푸딩? 뭐 푸딩?
자지 푸딩.
어, 자기는 되게 파래를 많이 줬다.
맛있는데 두 개는 못 먹겠다.
잘 로션 안 발랐어.
스킨만 발랐어.
로션 없어?
없어. 신라면인데?
음, 자기야 맛있어.
맛있어? 그래, 컵 좀 몇 개 챙겨.
여기 앉으면 되겠네. 아, 못 앉나, 여기? 우리 가서?
여기 앉아도 되긴 하는데.
시끄럽지, 옆에서.
이게 뭐 되지 않을까?
숟가락을 더 달라고 그럴 세 개.
너? 음, 맛있는데?
뭐가? 맥주 맛있어?
어.
푸딩 먹고.
이게 푸딩이라고.
자기야 이거 벌써 고장났다. 얼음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어?
아니, 좀 더 시원하게 먹으려고.
이거 내 거야?
발 뜯어 먹어.
아이 누가 이렇게 잘 살아 이렇게 안, 누가 이렇게 안 빨아 먹어.
누나 일로 와.
언니 맥주 잔에 담아드릴까?
일로 와. 그냥 먹어. 그만 찍어.
얼음에 담아드려 그냥 줘.
쓰레기통.
얼음 좀 담아줘.
수저 좀.
맛만 먹어. 푸딩이 얼마나 맛있는데.
맛있어.
난 안 먹어.
뭐라고?
아.
푸딩. 푸딩이 내 체질이 아니야.
이게 뭐 봤어?
아까 그 숙소에서.
아니 저기 대충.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달달하다.
어.